퐁키야, 어잉? 곳에 이렇게 콧물이 나왔어? 우리 퐁키 이제 갈까? 싫어? 어잉? 엄마한테 잉크한 건가? 기운이가 없어? 그럼 맘마는? 맘마 안 먹을 거야? 얼른 물도 먹고 맘마도 먹고 까까도 먹어야지. 얼른 기운 차려. 퐁키야, 퐁키 기운 차려야지 맘마 먹을 수 있어. 예쁘게 걸어다니면은 맘마 주라 그랬어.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 안 돼. 이제 맘마 먹을까? 그래. 맘마 먹으면 좀 기운이 돌아오겠어? 진짜로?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루디, 거기 퐁키 자리 아닌가? 왜 거기 있어? 오늘 거기서 잘 거야? 얼른 와, 자자. 어, 얼른 와. 퐁키야, 퐁키 자리가 없어졌어? 음, 어떡하지? 루디 안 비켜줄 거야?
루디씨, 퐁키 잘 자리가 없나 봐. 루디 왜? 루디야, 퐁키가 걱정돼? 괜찮아. 퐁키 떨어지겠다. <laughs> 왜 여기 있어? 퐁키 지켜주는 거야? 혹시? 맘마 다 됐다. 빨리 와.